하멸! 그 상대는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이렇게 다시 뵙게 되어 기쁘군요, 샨도.
드루 미러전. 드루 미러전. 요즘 하이랜더 대세라면서. 근데 토큰 드루도 되게 많더라고, 예선 덱 보니까. 어우, 이거는 너무 너무 야한데?
마나가 부족하군.
<laughs> 어우, 이거 뭐 커브 뭐야 이거. 다음 턴에 급속성장이 들어와서 꿈숨결을 더 좋게 쓸 수도 있으니까 자연학 탐구를 씁시다.
시간이 얼마 없네.
더 좋게 쓰진 못했네요. 그리고 드로우 카드 없어서 드로우 카드 뽑았는데 드로우 카드 연속으로 계속 나오는 거 봐. 상대도 하이랜더다. 낫다! 뽑았네요. 개화 쓰고 싶은데 그래도 무게는 알아맞힙시다 일단. 허! 높다. 지금 턴에 개화 급속 쓰면 다음 턴에 4마나잖아? 다음 턴에 원래 5마나일 게 4마나네. 근데 대신에 다음 턴에 급속을 쓰는 거랑 이번 턴에 급속을 쓰는 거랑 마나 커브 차이가 있겠죠. 다음 턴에 4마나인 대신에 2, 2를 쓸 수 있고, 이번 턴에 2를 쓴 다음에 다음 턴에 3, 2를 쓸 수 있고, 그러면 어차피 번개기하가 아껴지잖아?
생각할 게 많아.
어차피 번개기하를 아낄 수가 있네요. 어차피 아낄 수 있으면 뭐 높다. 어차피 아낄 수 있으면 뭐 이렇게 합시다. 이제 확팩 나오려고 하니까 귀신같이 방송 킨다고. 확팩이 나오려고 하니까 귀신같이 방송을 키는 게 아니라 제가 와우 이번 패치에서 할 걸 거의 다 했기 때문에 방송을 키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제가 노를 젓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레니아워 저거 확팩 나올 때쯤 되니까 다시 하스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블리자드가 보통 안 겹치게 돼요. 와우 패치를 한번 내고 하스 확팩을 한번 내고 와우 패치를 한번 내고 하스 확팩을 한번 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사이클이 돌아갈 뿐이지 제가 뭐 돈에 미쳐서 사이클이 돌아서 돌아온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는 개인 방송에서 몇 번 했던 말이지만 저한테 카평은 얼마 안 돼요. <laughs> 10시간을 때려박는 거 치고 얼마 안 됩니다, 수입이. 개인 방송에서 벌어봐야 얼마나 벌겠어요. 제가 뭐 대기업이라서 뭐 카평하는 내내 뭐 5분마다 한 번씩 그게 뭐야 5분마다 한 번씩 터지는 것도 아니고 5분이 뭐야 1분마다 한 번씩 터지는 것도 아니고 카평할 때 다들 집중하느라 아무도까지는 아니지만 여하튼 도네이션 많이 안 한단 말이에요. 장사 얼마 안 됩니다. 유튜브도 카평 영상보다 와우 직업 순위 순위가 아니지. 직업 그 평가하는 거 그게 더 많은 인기를 얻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놀랍게도 그게 더 많이 봤음 사람들이.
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꿈꾸는 비룡 해가지고 아니다? 그냥 내놓죠. 드루 대 드루니까. 그냥 사이클이 잘 맞아 돌아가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아직 와우가 9.0.5가 나오기 때문에 하스 확팩이 아마 3월 말 내지는 4월 초겠죠? 아니다. 3월이라고 확정 지었지.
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3월 말이겠죠? 그러면 3월 말일 거니까 어차피 시간도 많이 남았고 9.0.5도 해야지.
생명과 희망을 위해서.
좋은 거 나왔으면. 오우 야. 좋은 거네. 하이랜더 드루이드 이런 거 정리 못하죠. 제피르스 써야 될걸? 그쵸? 솔직히 그 영상이 와우라서 많이 본 건 아니에요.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와우라서 많이 봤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제 말은 카평도 토크잖아. 와우 직업평가도 토크란 말이에요. 레니아워 토크라서 봤다. 맞는 말, 반은 맞는데 반은 틀렸어요.
넌 어떨까?
카평은 너무 너무 길어. 그리고 사람들이 생방을 보지 유튜브 영상을 안 봐요. 카평 유튜브 영상을 조회수를 떡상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언젠가 너도 만개할 게다.
생방을 안 해야 돼. 생방을 안 하고 유튜브 영상으로만 올려야 되는데 너무 좀 그렇잖아요?
영원히 피어나라.
사실 카평은 생방이라서 재밌는 것도 있는데 약간 티키타카 하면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모험가님?
여하튼 카평은 유튜브 영상으로서의 가치는 떨어지고 그날 터지는 도네이션 양으로도 큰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단지 이제 팬 여러분들이 좋아해주고 저 하면 생각나는 게 카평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카평이 이제 메인 컨텐츠가 되는 것뿐. 카평으로 4달에 한 번씩 땡기잖아 라고 흔히들 말하지만 땡기고 있진 않습니다.
이제 우린 친구야. 안녕, 친구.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 월식. 생각해보니까 제피가 있네. 근데 제피가 딱 광역기를 그때 쓸 수 있는 광역기를 쓰기 때문에 켈투를 내고 제피를 한 다음에 광역기 뽑아야 돼요. 그럼 3코스트 최선의 광역기는 번폭이기 때문에 얼마 못 먹어. 기껏해야 휘두리겠네. 별로 좋게 쓰긴 힘들어 보이네요.
생명을 반드시 수호한다.
상대방이 월식 다 썼으니까 약오르기 교환. 네피셔 카평은 팬서비스의 개념.
자연은 우릴 통해 말을 한다.
어느 정도는 그런 것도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약간 지독하게 하기 싫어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하기 싫은데 한다라는 개념보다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낫지 않나? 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데? 라는 그런 느낌으로 합니다.
얘도 하나 깔죠. 제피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그니깐 카평 엑기스를 편집해서 올리라고요. 잘라서 주면 올릴 거냐고 물어보니깐 니가 한다며 왜 아직도 안 올려.
생명과 희망을 위해.
너희들은 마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게. 그건 맞는 말이네. <laughs> 휘둘 나오면 킬각인데. 드로우를 엄청 많이 땡길 수 있어요. 5장 땡기는데 휘둘이 나올 확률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범람이 상대도 힐하잖아. 그럼 육성으로 들어가면 되지. 3장 뽑아서 휘둘이 나올 확률? 휘둘이 안 나오더라도 제피가 나오면, 제피가 나와도 킬각이네. 해보는 걸로.
언젠간 너도 만개할 게다. 영원히 피어나라.
제피다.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시간이 얼마 없네.
쇽! <laughs> 제가 메모장을 쓰는 이유는 그게 편해서 그래요. 왜냐면 자막 스크립트 제가 따는 것도 귀찮고, 그리고 편집하시는 편집자님도 그 자막 다 만드는 것도 귀찮잖아?
등 뒤를 조심해.
자연은 만물의 조화를 추구한다네.
저희 채널이 그렇게 막 고퀄리티를 추구하는 채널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메모장을 키는 건데, 사실 메모장보다 좀 더 그럴듯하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고 싶죠. 근데 그럴듯하게 하면서 영상이 꾸준히 올라오면서 저도 그거 스크립트 다 쓰고 편집자님도 다 하고 다 그거 하나하나 자막 넣으시고 이러면 서로 너무 입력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림자 속에서 은밀하게.
그래서 메모장을 키는 건데, 제가 메모장을 키는 게 그렇게 막 나쁜 거 같진 않아요. 상대방 3마나 그거 있네요. 그죠? 그럼 다음 턴에 3-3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거네. 기습이 없다면 교환을 할 수 있겠죠. 3이 독수리랑. 여하튼 메모장은 생각보다 괜찮아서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laughs> 원래는 말로만 하거나 아니면 메모장을 하더라도 약간 메모장을 하더라도 좀 그 영양가가 없게끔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좀 더 그럴듯하게 영상을 올리라는 의견이 있기 마련인데, 이상하게도 메모장을 오히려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선택지가 정말
레니아워가 메모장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다.
뭔가 괜찮은 게 있겠지?
전턴에 왜 이렇게 했을까? 아니면 그게 있나? 이거 그거다. 이거 원래 사악한 일격이 아니라 그거 할라 그랬다. 순간독 쓰려고 그랬다 이거. 그죠? 그래서 2마나 플러스 순간독해서 본체 팰라 그랬는데 그래서 숨겨놓은 건데 내가 하수인 내가지고 안 한 거다. 그죠?
마나가 부족하군.
이번 턴 과성장, 다음 턴에 수목 빗자루. 다음 턴에 정자가 나오면 오무 정자 수목 빗자루. 개화가 나오면 영능까지. 연마검까지 썼는데 순가독을 안 쓴 거 보면 그것도 아니네요. 그냥 안 친 거네. 그냥. 아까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안 친 거네. 이걸 내가 2마나를 조절 안 하고 제피를 내면 영혼 베어내기를 주겠고, 조절을 하면 회전배기를 주겠죠? 영혼 베어내기 4힐 vs 이번 턴에 솟구치는 바람쓰기. 아니면 이거 좀 더 크면 제피가 무기파괴 주거든요? 한 공격력 3부터 주던데? 2여도 주나? 근데 2는 맞을만해. 여기다가 맹독 같은 거 바르면 그때 쓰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수목을 한다? 수목 빗자루를 한다?
시간이 얼마 없네.
빗자루 수목을 하나 수목 빗자루를 하나 똑같으네요. 어차피 빗자루가 죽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수목 빗자루를 했습니다. 왜냐면 이 친구들이 속공이 붙어있으면 뭐 혹시 뭐를 복제를 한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 무기 키운다. 키우네요. 그죠? 레튜브는 하드웨어보다 소프트웨어 빨로 재밌는 것 같다고요? 근데 편집을 굉장히 잘 해주세요. 편집자님이. 굉장히 큽니다. 순가독을 그냥 쓴 거 보면 이것도 1마나인가 보네. 아니면 뭐 3마나 4마나라서 아예 쓸 수가 없거나. 아예 쓸 수가 없나 보네요. 뭔진 모르겠지만 아예 쓸 수 없는 거예요. 마나 조절을 하지 말고 드롤 하죠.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드롤 했는데 그렇게 막 시원치 않네. 편집자님 잘해주신 거 킹정이라고요? 그죠?
어차피 필요 없었어.
일단 계속 제가 영상 의뢰를 하면 만들어 주시는 것만으로도 <laughs> 일단 굉장한 그런 게 아닐까요? 아, 물론 편집자님 원래 하신 일이 있긴 해. 원래 다른 영상 제작하는 게 있긴 한데 여하튼 간에.
그 점이 일단 굉장히 <laughs> 대단한 점인데.
언젠가는 너도 만개할 게다.
무게 알아맞혀서 8마나 나오면 8마나 내면서 괴력의 사나이 해도 되는데. 야. 세나리온 수호물이 나오는 거를 바라야, 어차피 딴 건 나와봤자 좋은 게 없으니까 세나리온 수호물을 노리고 높다. 일식.
영원히 피어나라.
어쩔 수 없죠. 이러면 괴력에다가 수렁광선 빼야겠죠.
이렇게 하는 거지.
어차피 뭐 혼절 같은 건 없단 말이에요. 순가독도 두 개 다 썼어.
잔혹한 운명이 널 기다린다.
데미지가 정말 6이 나와야 돼. 깡으로. 깡으로 6뎀이 나와야지만 킬각이 나오거든요.
잔혹한 운명이 널 기다린다.
굉장히 그런 건 드문 일이지. 깡으로 6뎀이 나와야 되는데 순가독도 다 썼고 4 더하기 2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아니면 4 더하기 4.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죠. 이번 턴에는 어차피 상대 마나를 다 쓰기도 했고 0마나인데 비통을 쓰시네. 기습 찾나? 근데 기습 박아도 얘가 4체력이라서 뭐 바뀐 건 없는데.
포기하겠어.
기습 쓰는 덱이 있냐고요? 있던데요? 어그로 도적이 옛날에 다크문 경주 나오기 전에도 은신도적이 되게 종류가 많았잖아요. 엄청 종류가 많았는데 지금도 보니까 종류가 많더라고. 어느 정도 정제가 되긴 했는데 그때보다는. 기습 쓰면서 저는 혼절 쓰는 것까지도 봤어요. 육성이나 문지기를 생으로 가져가긴 좀 그렇고 라고 했는데 더 안 좋은 애들이 나왔네요. 요그살은 오늘 손패 되게 자주 잡히네. 못 쓰는 판에도 자주 잡히네요. 계속 잡히네 그냥. 발리라도 암살굴에서 무법 탔냐고요? 요즘에 누가 암살 도적해요. 발리라도 당연히 무법이지. 수렁광선을 3마나 3딜로 쓰는 것보다 짝꿍 배정을 써서 2마나 야수 2턴에 하나 내고 3마나 야수 3턴에 하나 내는 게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어차피 손패가 오른쪽에 지금 의지해야 돼서
흥미롭군. 시간이 얼마 없네.
이번 턴에 안 쓰는 게 좋아 보이죠? 가전은 5도에 이번 턴에 쓰지 않고 다음 턴 드로우까지 한번 간을 보는 게 좋아 보여요. 아, 근데 은신도적이 아니네. 이건 좀 아쉽네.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배고프진 않냐고요? 겁나 배고파요 지금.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과성장. 다음 턴에 과성장 쓰죠.
다음 턴에 월식 과성장도 되잖아. 그냥 이번 턴에 월식 과성장하죠. 왜냐면 어차피 월식 타겟이 3마나 되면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서. 더 좋은 게 나오진 않았네요. 아예 월식을 쓰지 맙시다. 이러면 과성장을 한 턴 늦게 쓴 대신에 아예 월식을 아낄 수 있는 확률을 보았고 실제로 안 썼죠. 비밀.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마차 같은 건 아니겠지? 내가 동전도 있는데. 마차네. 근데 이게 너무 하수인 정지를 아예 안 하면 순가독 때문에, 그러니까 순가독 때문에 굉장히 난감해지거든요. 아예 아무것도 안 하면. 정리긴 좀 아껴놔야 돼. 상대방이 뱅클이나 이런 거 키우는 거 드루이드 막을 수 있는 수단이 큰 하수인밖에 없어서. 빗자루네. 이번 턴에 이거 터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리고서 범람각을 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번 턴에 동전 범람했을 수도 있긴 한데 그러면 또 뭐 나와야 되잖아요. 아니면 동전 월식 범람을 하던가. 쫄리면 손패가 안 타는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손패가 안 타려면. 고양이는 누가 생각한 걸까? 근데 고양이 얘는 언제 야생 가냐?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얘도 올둠이죠. 생각해보니까 이번 야생 갈 때 갈라크론드도 싹 가네. 갈라크론드도 다 가고 올둠 카드 환생 다 가고. 4월 확팩이 뭐였죠?
빨리 선택해야 해. 노래처럼 춤추고 바람처럼 벤다.
4월 확팩이 탐험가 연맹 그 첫 번째 확팩이니까 악역 나오는 거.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아, 어반. 악역 나오는 거 어반이었고 어반 카드도 싹 가고. 오. 요거는 한 5개.
퀘스트를 주시오.
아니 잠깐만. 그러면 진짜 메타 엄청 많이 바뀌겠다 생각해보니까. 지금 살아남는 카드 중에서 가장 좋은 카드 가지고 있는 애들이 뭐지? 사제 같은 애들인가? 자락 부분 온다고요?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컨트롤 흑마가 겁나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자락서스 거의 미쳤어요. 그러니까 전함 없는 거 빼고는 미쳤어. 아 물론 전함 있지. 무기를 찹니다. 근데 뭐 무기를 찹니다가 뭐 죽음의 기사 굴단급의 전함은 아니잖아요.
빨리 선택해야 해.
뭐 그 정도 전함은 아니어도 암튼간에 뭐 전함이 밋밋하긴 하지만 그냥 자락서스 미쳤어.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그냥 존나 세.
언젠가 너도 만개할 게. 영원히 피어나라.
이게 낫겠죠? 오물을 낸 이유, 저는 처음에 솟구치는 바람 쓰려고 오물을 낸 건데 막상 해보니까 오물을 필드에 낸 이유를 찾으려면 달빛 깃든 부적으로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솟구치는 바람 다음 턴에 쓰고 그냥 영능 쓰고 카드 아낀 게 낫지 않냐고요? 그게 더 나았을 수도 있어요. 그게 더 나았을 수도 있어. 근데 제가 굳이 이번 턴에 카드를 턴 거는 솟구치는 바람을 쓰려고 생각했던 그 이전 의도도 마찬가지지만 손패를 빨리 쓰면서 마나를 빨리 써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모래처럼 춤추고 벤다.
왜냐면 솟구치는 바람 하는 드로우 마나도 마나잖아. 이것도 2마나 한 장 드로우란 말이에요. 굉장히 비효율적인 드로우라서 마나 효율이 좋지가 않아서 빨리빨리 돌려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마차가 나오면 굉장히 불쾌할 것 같아서 한 입 먼저 쓰겠습니다.
덩치가 클수록
굉장히 애매하게 되네요 또. 돌진이 대부분 없어져서 떡대 야수냥꾼 쓸 것 같다고요? 돌진 카드는 원래부터 한 3년 4년 전부터 거의 없었어요. 메타에. 그러니까 이게 저번에 제가 한번 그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돌진 카드는 원래부터 안 쓰이고 있었어. 원래부터 메타에 쓰이는 돌진 카드는 거의 없었기 때문에 뭐 이번 클래식, 아니 이번에 그 변화하면서 돌진 카드가 원래는 활발히 쓰였다가 갑자기 없어진 게 아니에요.
한줌의 어둠은 무엇이든 될 수 있지.
원래부터 거의 안 쓰였어. 그래서 돌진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게 뜰 거다라는 거는 옳은 해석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돌진은 원래 없었거든. 코르크론 카인 정도? 근데 코르크론도 작년 8월 정도부터 썼잖아요?
생각할 게 많아.
작년 8월이 아니지. 잠깐만, 작년 8월이 아니지. 올해 4월이구나. 올해 4월부터 썼잖아요. 1년도 안 됐어, 코르크론도. 카인도 올해 4월부터 썼고. 그럼 작년도에는 돌진을 뭘 썼죠? 안 썼어, 내 기억에. 놀랍게도 안 썼어. 그러던 시절이 있단 말, 그러던 시절, 아, 올해라고 설명했네, 내가. 2021년이 된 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죄송합니다. 2020년도부터 썼단 말이야. 하스스톤 기준으로는 올해예요, 아직.
시간이 얼마 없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하스스톤 기준으로 설명한 겁니다. 좀 뻔뻔하게 들릴 수 있는데 하스스톤 기준으로 설명해서 올해라서 그런 거예요. 돌력 기준으로. 여하튼 올해 기준으로는 4월 확팩 때부터였어.
이것저것 많이 돌렸는데 영양가 있는 드로우는 거의 못했네요. 저는 지금 이세라랑 부엉이 같은 게 필요했는데, 아니면 최소 기드라나. 귀신같이 전부 다 지금 덱 안에 남아있네. 지금 6장 남았는데 한 턴을 그냥 버렸네요. 그냥 5장 드로우했는데. 여하튼간에 하던 말을 계속하자면 그 돌진이 사라져서 메타가 바뀌진 않을 거예요. 원래부터 거의 안 썼어. 블리자드가 돌진을 안 주기 시작한 게 꽤 돼서요. 마녀숲부터였죠? 4년 전이네.
나쁜 짓 하나? 나도 한다!
카인 전에 줬던 돌진은 걔가 있죠. 걔 누구야? 성기사 카드. 걔 이름 뭐야?
빨리 선택해야 해.
걔 이름 뭐임? 싸늘 칼날 용사. 야, 이게 어랑기 카드야? 이게 이렇게 오래됐어? 소름 돋네. 야, 데미지 많이 넣었네. 뿌듯했겠다, 친구야.
도전을 받아들이시지.
이 근육 좀 물어.
때가 왔습니다.
뿌듯했겠다, 친구야. 정말 재미있는 거는 지금 서로 남아있는 카드들의 value 싸움이 돼가고 있는데, 제가 아직 알렉이랑 이세라를 앨리스로 복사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원래 이게 도적전에 이런 그림이 거의 안 나오거든요. 도적전에 이런 그림이 거의 안 나오는데 정말 놀랍게도 알렉이랑 이세라를 복사할 수 있는 그림이 마침 나왔어. 서로 value전으로 가고 있고. 이게 하이랜더 드루가 상성상으로 모래칼 좀 도적한테 되게 불리해요. 되게까지는 아니네.
이건
되게까지는 아니네요. 좀 오바 쌌네요. 실제로 승률은 45대 55입니다. 내가 할 때는 되게 차이 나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여하튼 10% 차이밖에 안 나네요. 45대 55 매치업인데 그 이유가 후반 가면 도적이 굉장히 주도적으로 value 싸움을 걸 수가 있어.
한 번 찌르면 모조리
그래서 그거에 되게 흔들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는 주도적으로 value 싸움 걸 수 있어요.
길 비켜라!
근데 정말 놀랍게도 안 나오네요.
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지독하게 안 나오네. 라고 했는데 여기서 나왔네. 다음 턴에 앨리스 제피 쓰면서 한 턴 버티고 이세라 안전하게 내고. 교수 많이 쓸 수 있는데 아무도 안 쓴다고요? 어떤 교수요? 혹시 그 친구 말하시는 건가요? 지금 그 제가 들은 게 맞나요? 그 교수가 그 교수인가요 혹시?
이건
와서 오늘 운수를 확인해봐.
아니요, 슬레이트 말고 방금 나왔던 교수님이요. 사람들이 그게 교수인지도 모르는구나. <laughs> 투랄리온이요. 투랄리온 종신 교수잖아. 투랄리온은 처음부터 별로 카평 좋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아이보리가 나왔네요.
이건 어때?
근데 아이보리 이럴 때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그죠? 이건 어때라는 대사만 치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모험가님?
제피를 이세라 내기 전에 다 써야 돼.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그죠? 다 써야 돼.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내면의 분노를 줘? 아, 내면의 분노를 여기다가 발라서 교환하라고 내면의 분노를 주는 거야? 와, 근데 존나... 그러니까 얘는 여기다가 내면의 분노를 바르라고 해서 내면의 분노를 줬는데
흥미롭군.
바로브 때문에 내면의 분노가 떡상했어요. 그러니까 제피가 똑똑해서 준 건 아니야. 똑똑해서 준 건 아닌데 소름이네.
시간이 얼마 없네.
제피가 똑똑해서 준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피 의도는 여기다 발라서 36이랑 교환하라였는데, 와, 근데 마침 개 좋았어. 멍청해서 정답을 맞췄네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나 거의 이겼는데. <clears throat>
카드가 없어.
데미지를 겁나 밀어넣어도 내가 요그가 두 개 있기 때문에 비상탈출 카드가 두 개 있어서.
퀘스트를 주시오.
나쁜 짓 하나? 나도 한다!
상대 덱은 그리고 드로도 너무 많이 했다. 다음 턴부터 탈진이네.
빨리 선택해야 해.
수리 수리.
아하, 이거 안 좋다. 와, 이거 안 좋은데. 이거 어떡하냐? 요그하는 게 맞나? 뭘 해도 도박인데? 알렉을 해도 도박이고 기드라 영능? 그래도 안 되잖아. 기드라 영능해도 안 돼. 그러니까 알렉을 던지고 용을 찾는 것도 도박이고 얘도 도박이면 얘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손 떼세요.
뭔데 아무것도 안 했냐? 혹시 또 주문이야? 또 공짜 주문이야? 근데 공짜 주문 4칸이라서 꽤 여유가 있긴 해. 어! 아, 이거 속공! 공성두! Holy shit.
시간이 얼마 없네.
저한테는 안 닿을까요?
도발두기.
손 떼세요. 카드가 없어.
홀리 쉣. 아우, 역시 요그야.
이 주문이면
근데 꽝이 거의 없었어. 방금 요그는. 오히려 통구이 마법봉이 나오는 게 가장 꽝이었어. 그러면 제가 본체가 위험할 뻔했죠. 운이 진짜 나쁘면. 사실 그것만 아니면 웬만해서는 다 대박이었어. 아, 좋다. 공성두가 나온 게 물론 초대박을 만들어주긴 했지만 암튼간에 좋았다라는 거.